네.
조정 대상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사를 갈 때는 제약이 붙어요. 근데 그게 시기별로 다른데요.
네.
일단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구일삼 대책하고요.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한주공 칠 단지에 거주를 하시다가 이사를 가신 거죠?
예, 예.
네. 그 지금 아무튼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어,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려고 했는데 이제 정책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헷갈리시는 부분이 있으셔서 그럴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한 가, 몇 가지만 조금 체크를 해볼게요. 그 칠 단지 같은 경우는 매수는 언제 하셨어요?
네. 제가 매수하는 거요?
예.
어, 거기 분양받아 들어갔기 지금 삼십 년이 됐어요.
아, 그러게 진짜 오래되셨네요. 그러면은 우리 어, 하여튼 어, 그럼 삼십 년 정도 되셨고 지금 두 번째 주택을 분양 계약을 이천십육 년도에 받으셨다고 하셨죠?
예. 예. 예, 십육 년도 오월 달에 분양을 받았어요.
네, 그러면은 이사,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그 잔금은 언제 하셨어요?
잔금은, 음, 이천이십 년도 사월 이십일 날 잔금했어요.
음, 네, 사월 달에. 예, 요 부분 때문에 조금 이제 헷갈리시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일시적인 일 가구 이 주택, 그 부분에 대해서 어머니 지금 알고 계시거든요.
예.
내가 첫 번째 주택을 산 다음에 일 년 있다가 두 번째 주택을 사고, 그리고 주, 두 번째 주택을 등기한 다음에 삼 년 내에 첫 번째 주택을 팔면 이 첫 번째 주택이 비과세 조건에 해당되면은 비과세 받는 부분.
네네. 예.
그 부분 알고 계신 거죠?
예. 예. 근데 그 중간에 이 년이라 해가지고.
음. 네, 네, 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 어, 이제 그 시기, 정책, 대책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제약이 있는 거예요.
예.
이 일 세대 이 주택이 어머님 말씀하신 것처럼 두 번째 주택을 산 다음에 삼 년 내에 첫 번째 주택을 처분을 하면은 첫 번째가 이제 비과세를 받는 그 부분인데, 우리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사를 갈 때는 제약이 붙어요.
네. 네.
근데 그게 시기별로 다른데요.
네.
일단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구일삼 대책하고요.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구일삼 대책 이후에 두 번째 집을 샀다라고 하면은 이 년 안에 파셔야 되는 거고요. 십이 십육 대책 이후에 우리가 두 번째 집을 샀다고 하면은 일 년 내에 첫 번째 집을 팔아야 되고 두 번째 집에 일 년 내에 입주를 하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우리 어머니 이천십육 년도에 이거 계약하실 때는 이럴 줄 몰랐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구일삼 대책 전에 계약을 하고 등기를 구일삼 대책 이후에 했을 경우에는 이 계약 기준으로 우리가 잡아요.
그래서 어머님은 그 일 세대 이 주택 비과세를 받으시려면은 지금 요거 등기하신 게 이천이십 년 사월이잖아요.
네. 네. 네네.
이거 이후로 삼 년 내에 A라는 집을 처분하시면 돼요.
아, 삼 년이에요?
네, 삼 년이에요. 계약이, 예, 계약이 구일삼 대책 전이기 때문에.
삼 년 후에, 네네.
네, 만약에 어머님께서 구일삼 대책 이후 그리고 십이 십육 대책 이전에 요때 계약을 하셨다 그러면은 이 년 안에 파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네. 네. 아, 이 년.
예, 그래서 제가 정확히 연도를 적어드리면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이 되는 거고요.
네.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십육일이 되는 거고.
네.
음, 하여튼 요렇거든요. 그래서 요게 대책 나온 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어머니께서 요거를 아시고 세무사한테 상담을 한번 받으세요. 그래도 확실하게 받으셔야 되고요.
네. 아, 그,
아까 빈집 얘기하셨는데 그건 어떤 내용이실까 모르겠네.
네?
집을 빈집으로 두면?
아, 부동산에, 우리 집 앞에 부동산을 한번 갔어요.
예, 예,
가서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얘기를 했더니, 어, 집을 비워놓으면은 일 년 밖에 비과세를 못 받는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는 도대체 말이 안 되는 소리 같아서 믿지를 않는데 그래도 뭔가 궁금해서 <laughs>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A라는 집을 비워두, 첫 번째 집을 비워두면?
네, 지금 비워놨거든요. 팔라고 이제 아직 내놓지는 않고
아, 이걸 비워둔 상태세요?
지금 비어있는 상태예요.
아, 이사하시고 그냥 세입자 안 들으시고 팔지도 않으시고 그러셨군요.
네, 팔라고 세를 안 놨어요.
아, 그러세요. 그죠? 이 이제 세입자가 들어와 버리면 사실 이제 팔기도 요즘은 힘들거든요.
네, 힘들어요. 네네.
네, 뭐 계약갱신 청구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좀 잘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머님, 이 이천이십 년 이게 지금 삼십 년 됐잖아요.
네.
<laughs> 그거 엄청 올랐을 거거든요.
네, 예, 삼십 년. 예, 예.
예, 혹시 저 예, 궁금해갖고 그때 삼십 년 전에 분양가 얼마였어요?
삼십 년, 만 삼십 년이에요. 그때 분양가가 백만 원인가, 어, 백십만 원인가, 모르겠어요. 그 정도. <laughs>
네. <laughs> 네, 세월, 세월이 참, 예, 그렇네요. 예, 하여튼 그, 그 가격에서 지금 이거 뭐 팔억, 뭐 팔억 이상도 받을 수 있을 수도 있거든요.
예.
지금 뭐 매매가가, 그러니까 실, 그 이제 매물 나와 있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면은 비과세 꼭 받아야 되거든요.
예, 비과세를 받으려고요.
음, 그러니까 어머니 삼 년 내에 파시고요.
예.
빈집 놔두시는 것보다는 저는 그냥 뭐 누가 산다고 하는 사람 있으면은 잘 이제 매도하시고 다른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거를 삼 년 동안 비워두기는 그렇잖아요. 삼 년 동안 이건 뭐 얼마나 오를 거, 오를 거 기대하시고.
근데, 어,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 얘기 들어보고 이제, 아니, 일 년이라 해가지고, 비워놓으면 일 년이라 그게 걱정이 돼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 지식으로서는 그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음. 음.
어떻게 일 년,
예, 빈집 이런 얘기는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나도 처음 들었어요.
예.
근데 부동산에서 하는 얘기 되니까 혹시나 하고.
이게 아마도 예, 대책이 스무 번 넘게 계속 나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말들이 뭐 이 얘기 저 얘기 막 섞여서 짬뽕도 되고 뭐 좀 많은 그런 좀 잘못된 정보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아니, 그, 부동산에서 그런, 부동산에서 그런 얘기 하니까 그래도 뭔가 이상하잖아요.
근데 예, 빈집 얘기는 제가 음, 네.
그래서 이제 한번 여쭤보려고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러면 삼 년이네요.
네. 네. 네.
어, 이천십육 년,
네. 어머님은 계약을 이천십육 년도 그러니까 구일삼 대책 전에 분양, 분양 계약서 다 써셨고 계약금도 다 내셨죠?
예,
가계약 아니잖아요.
예, 다 냈죠.
예, 예.
예.
그러면은 요거는 예, 그 종전 그 규, 대책으로 이제 적용 받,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 되세요.
아, 처음, 처음에 그 삼 년 한 거, 그걸.
네. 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아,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세무사한테 한번 상담 받아보시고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자신 있게 요거 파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예.
이거 삼 년 빈집으로 놔두는 건 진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처분하시고 다른 투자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그때 궁금하면 다시 한번 전화 주세요.
예. 예. 예, 언제쯤 팔면 되겠어요?
네. <laughs> 일단 이 하안주공 칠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면은
네, 예.
어, 굉장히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면은 칠 단지 제가 아까 봤는데 삼십이 평이세요?
네네. 네.
예, 최근에 지금 많이 올라 있기는 한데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구억이 안 되잖아요.
네.
예, 구억이 안 되기 때문에 비교적 서울 안에 있는 구억 이상의 아파트, 뭐 십오억 이상의 아파트, 대출이 잘 안 일어나는 그런 아파트보다는 아주 유리한 조건으로 팔 수가 있으세요.
네네.
예, 그래서 어, 저는 뭐 빈집으로 뭐 일 년, 이 년 이렇게 냅두는 것보다는 뭐 오르긴 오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팍팍 오를 그런 건 아니거든요. 취득세 중과도 있고 그래서 지금 거래가 일단 이렇게 많이 일어나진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좋은 가격에 뭐 산다는 사람 있으면은 그냥 뭐 처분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네네.
그리고 또 우-, 어머님 또 다른 기회가 있으시니까 이 돈으로 또 활용하셔서 다른 거 투자하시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지금 어머님 좋은 아파트 갖고 계시고 그 용적률도 굉장히 낮고 재건축 가능성도 있고 이쪽에 또 많은 그런, 어, 개발이 되는 호재들이 또 같이 있기 때문에 뭐 좋은 조건으로 잘 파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예, 팔, 팔고, 팔고 연락드릴게요.
네. 네, 팔고 연락 주세요. 네.